아, 아, 안녕하세요. 저, 저는 란더라고 합니다. 그, 그 어, 퍼디난드님께 말씀 들었어요. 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되- 된다고. 저는, 어, 전 피스메이커의 란더고요. 어, 잘할 수 있어나? 음, 저, 저는 신전에서 에테르 기술자 일도 하고 있어요. 어, 그, 어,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이고, 어, 요즘엔 에테르 흐름을 위상 변이를 이용해 삼중첩 흐름을 만들고 기존 테르 걸쇠식 형상조합, 아, 자, 아, 그- 그냥 새 기술 연구해요. 아, 저, 그, 그, 어, 아, 아, 가디언에 들어온 이유요? 그, 어, 아무래도 돈? 아, 아니, 이제 이유는 더 긴데. 아, 아, 괜찮아요. 네? 아, 아니, 제가 낯을 좀 가려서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그- 그래도 별지기님이 이해해 주셔서 기뻐요. 저, 그- 그럼 다음에 다시. 네, 좋은 저녁 되세요.